밑에서 두 번째 문단에 보면 찰나간의 아비 없이 없어져 버린다고 했는데 육조 스님께서도 미혹하여 들으면 여러 겁이 걸리고 깨친 적 찰나간이라. 이제 미혹하여 어리석음 양변에서 보면은 여러 겁을 지나야 되지만 깨치면 찰나간에 정득한다는 거죠. 그 말씀하신 것 같은 뜻입니다. 깨침에 무슨 시간적인 간격을 두고 닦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선종에서는 돈오는 눈 깜짝할 사이에 여래지에 들어가 모든 것을 다 성취하는 것을 말합니다. 우리가 본래 완성되어 있는 본래 연기로 존재하는 본래 부처이기 때문에 찰나간에 부처가 아니라는 중생이라는 착각을 깨면은 본래 부처로 돌아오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그 본래 부처이기 때문에 망상을 찰나간에 깨치면은 찰나간의 망상을 완전히 없애버리면 본래 부처로 돌아간다. 돈오란 말이죠. 찰나 깨침인 거죠.